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성령의 사람이 되려면 뼛속까지 고독해야 한다 라는 제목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성령의 사람이 누구입니까? 성령의 안에 거주하시는 탁월한 지혜와 지식은 물론이고 놀라운 영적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고질병을 치유하며 영혼구원 사역의 도구로 사용되는 하나님의 종이잖아요. 그렇다면 성령과 깊고 친밀하게 사귀는 기도의 습관은 필수이겠죠? 그래서 기도의 사람이 되려면 세상으로 난 창을 닫고 하늘로 난 창을 활짝 열어야 합니다. 말하자면 하나님과 늘 수다스럽게 대화하는 사람이 되어야겠지만 세상의 일과 세상 사람들과는 최소한의 관계만 유지하는 고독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제가 20여 년 전에 이 기도를 시작하게 된 동기는 귀에 못이 박이도록 얘기했으니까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30대 초반에 야심차게 시작한 사업이 그야말로 쫄딱 망하면서 그 길로 제 인생 끝이 났어요. 당연히 친인척과 친구들과의 교제도 끝이 났고 형제들과 또 명절 때 겨우 얼굴을 볼 정도였죠. 기도를 시작하면서 TV 시청을 끊었고 뉴스를 제외한 어떤 것에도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제 삶을 지탱해 주던 삶의 대부분을 채우던 농구나 낚시도 끊어버렸어요. 그리고 생계를 위한 노동을 제외하고는 세상의 관심과 세상 사람들과의 인연도 끊어버렸습니다. 제 옆을 지키는 사람은 아내가 유일하였죠. 평소에 찬송이나 CCM을 즐겨 듣지 않았기 때문에 자동차의 라디오나 오디오 시스템은 아주 무용지물이었으며 시끄러운 것을 싫어해서 내비를 켜도 미쓰리의 입을 막고 무음을 했습니다. 그야말로 적막하고 고요한 세상을 만들려고 작심하였죠. 당연히 스마트폰도 무음으로 해놓고 있어요.
차에서 기도하거나 집에서 기도할 때도 항상 수영용 귀속마개와 수면용 안대를 사용해서 눈을 가리고 귀를 틀어막고 오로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에 집중하였습니다. 그렇게 10여 년의 세월을 보내다 보니 혼자 있는 게 참 좋아졌어요. 식당에 가서도 TV 소리가 시끄러워 주인에게 꺼달라고 요구하기 일쑤였고 사람들이 많은 곳은 자연스럽게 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생계를 위한 최소한의 시간을 제외하고는 금강숙의 아름다운 자연 풍광을 찾아 쉬거나 기도하고 성경을 읽거나 칼럼을 쓰면서 세월을 보냈어요. 아내도 처음에는 왜 사람들이 아무도 없는 곳만 찾아다니냐고 불평했지만 이내 저의 삶의 방식에 적용하였죠. 대부분의 교인들은 하루에 10분도 기도하지 않으며 대부분의 목사들도 하루에 30분도 기도하지 않습니다. 교인들은 대부분의 시간에 돈을 벌고 돈을 사용하면서 육체의 즐거움을 얻는 데 소비하지만 정작 기도하려 하지 않으며 기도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 바빠서 기도하지 못한다고 변명을 하고 있어요. 목사들도 심방이나 노예 일에 많은 시간을 소비하지만 정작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를 하는 것을 꺼려하며 새벽 기도에조차 의무적으로 기도 시간만을 때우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하고 교제하는 데서 나오는 깨달음과 성령의 능력으로 교회를 이끌어 나가야 하는 목사들이 이럴진데 함부로 하물며 교인들은 말할 것도 없겠죠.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도하는 것을 싫어하며 세속적인 욕구를 채우며 세상의 즐거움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으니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저도 사업에 실패하여 세상으로 난 창을 스스로 닫지 않았다면 다른 교인들과 마찬가지로 육체의 즐거움을 추구하며 적당히 교회의 바닥을 밟으면서 살아갔을 것입니다. 제 말을 듣는 청취자들은 저처럼 사업에 실패해서 스스로 세상의 창을 닫지 않아도 되는 처지를 감사하며 여겨야 될까요? 아닐까요? 제가 오랫동안 기도의 습관을 들이면서 삶의 방식이 바뀌었습니다. 지금도 사람을 만나는 것을 별로 즐겨하지 않아요. 그러나 이제는 적지 않은 교회 공동체를 섬기면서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을 만나 이야기를 하고 그들의 말을 들어주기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최소한의 교제와 상담을 나누어야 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문자나 카톡으로 대신하고 전화조차 잘 사용하지 않아요. 사람들과 교제하는 시간에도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주제를 피하며 정치, 연애, 혹은 호기심을 자극하는 사건, 사고 등 사람들의 입에 자주 올리는 주제를 피하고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제가 영성학교 관리자이므로 이런 주도적으로 할 수 있게 되어서 참 좋아요. 만약 그렇지 않은 처지에 있다면 말이 많은 사람들과 적당히 거리를 두고 그런 자리를 피하느라 바빴겠죠. 영성학교의 분위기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라면 직설적으로 기도에 필요한 주제를 제외하고는 다른 대화 주제를 하지 말라고 경고를 날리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크리스천들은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러나 그게 얼마나 큰 죄악인지조차 인지하지 못해요. 종이 주인을 찾아오지 않는다거나 신부가 신랑에 대한 생각이 전혀 없이 살아가고 있다는 것은 주인이자 신랑인 예수님께 외면받고 잊혀진 사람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쉬지 않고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의 습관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이죠. 나더러 주의 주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마태복음 7장 21절 23절이죠. 성경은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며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들은 죄다 지옥의 불구덩이에 들어갈 것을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현대교회에 아무도 쉬지 않고 기도할 생각조차 없는데 자신들이 지옥불에 던져진다는 생각을 하는 이가 어디 있겠어요? 이는 묘경이 현대교회 목사들과 교인들의 머리를 타고 앉아 속이는데 성공했다는 증거죠. 그러므로 당신이라도 살아남아 천국에 들어가려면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목 놓아 부르세요. 그리고 세상의 창을 닫고 고독하게 살아야 할 것을 결단하시고 행동에 옮기시기 바랍니다. 그 길만이 당신과 가족의 영혼이 사는 유일한 길임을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